오늘의 큐티 말씀은 열왕기하 10장 1절부터 17절입니다. 제목, 점점 변질되어가는 예후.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엘리사를 통하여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고 아합의 가문을 심판하는 큰 사명을 예후에게 주었습니다. 부상을 당한 여호람, 요람 왕과 부상당한 여호람을 문병 갔던 남유다 아하시야 왕이 예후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로 돌아온 예후는 이세벨까지 처단합니다. 이로써 우상숭배에 찌든 북이스라엘의 아합의 가문은 완전히 끝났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특이한 점은 남유다 왕 아하시야까지 심판의 대열에 있는 것을 봅니다. 아합의 가문을 따라 우상숭배에 빠진 남유다도 심판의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예후는 여호와께서 자신에게 주신 사명, 곧 아합의 가문을 심판하는 것에 최선을 다하였지만 점점 하나님을 위한 열정보다는 자신의 성공을 위한 목적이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열정을 잘못 쏟으면 이렇게 됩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1절부터 11절은 잔인해진 예후, 12절부터 17절은 계속 빗나가는 예후의 열정. 1절에 보면 아합의 아들 둘이 왕이 되었기 때문에 아들 70명이 단합한다면 예후를 몰아낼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예후는 자신의 왕권을 더 견고하게 만들기 위해 자신에게 위협될 것 같은 사람들을 제거하기 시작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아합의 아들 70명이 사마리아에 살고 있었는데 아합의 아버지 오므리가 디르사에서 6년간 왕으로 통치하다가 수도를 사마리아로 옮깁니다. 은 2달란트를 세멜에게서 사마리아 산을 사고 그 위에 성읍을 건축하였습니다. 그래서 세멜의 이름을 따서 사마리아로 이름을 지었습니다. 아합의 아들 70명으로 기록하고 있는데 아합 집안의 모든 남자들, 곧 아합의 아들들과 아직 교육을 받아야 하는 손자들까지 통틀어 일컫는 것으로 봅니다. 70명이라는 숫자도 대강 잡은 수로 보고 있습니다. 사사기 8장 30절에 보면 기드온도 아내가 많아 아들을 70명 낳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사기 9장 2절과 5절에서도 세겜에 사는 여룹바알의 아들이 70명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2절부터 5절에 보면 예후가 이스라엘에 있는 관리와 장로와 아합의 아들들을 보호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편지를 써서 보내는데 그 내용을 보면 마치 아합의 아들 가운데 뛰어난 자를 왕으로 세우고 왕의 집안을 위해 예후 자신과 싸울 준비를 하라고 합니다.
이 소식을 들은 사마리아 지도자급들은 매우 두려워 떨었습니다. 도리어 지도자들은 예후에게 항복해버립니다. 예후가 조심스럽게 이런 방식으로 접근한 것은 사마리아 성읍 자체가 아합의 가문에 의해 세워진 것이라 세력이 막강했을 것으로 봅니다. 6절부터 8절에 보면 그러자 예후가 두 번째 편지를 보내었는데 사마리아 지도자들에게 예후의 편에 서겠다면 아합의 아들들의 목을 베어 내일 이맘때까지 이스라엘로 오라고 합니다. 편지를 받자마자 왕자 70명을 모두 죽였습니다. 9절부터 11절에 보면 이튿날 아침에 예후는 백성들에게 자신이 옛 주인 여호람, 요람을 역모하여 죽였으나 여기 있는 모든 사람은 누가 죽였는지 물어봅니다. 여호와께서 아합의 집안에 대해서 엘리야를 통해 하신 말씀 열왕기상 21장 19절은 다 이루어졌습니다. 그런 다음에 예후는 이스라엘에 아직 남아있는 아합의 가문에 속한 모두를 다 죽였습니다. 또 아합의 가문의 관리들과 아합의 가까운 친지들과 제사장들 모두 다 죽였습니다. 아합에 속한 사람들 가운데 살아남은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12절부터 14절에 보면 그런 다음에 예후는 이스라엘을 떠나 사마리아로 가는 길에 목자가 양털을 깎는 집에 이르렀습니다. 예후는 거기에서 이미 살해된 유다의 아하시야 왕의 친척들, 형제들을 만났는데 그들은 아하시야의 형제들로서 왕의 가족들과 왕의 어머니 이세벨 황후와 왕자들에게 문안 드리러 내려왔다고 합니다. 예후는 아하시야 친족들을 생포하여 양털 깎는 집의 한 웅덩이에서 그들을 죽였는데 무려 42명이나 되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웅덩이보다 훨씬 크고 깊습니다. 용도는 물을 저장하는 곳으로 일반적인 깊이도 대략 6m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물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틈새를 회반죽으로 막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지역에서 웅덩이를 만드는 이유는 비가 대부분 11월부터 3월에 집중되기 때문에 저수조 같은 웅덩이가 필요한 것입니다. 예후가 아하시야 친족까지 죽인 이유가 분명하게 나타나 있지는 않는데 예후가 자기 외삼촌 여호람을 죽였기 때문에 혹시나 복수할까봐 아하시야 왕도 죽이고 또한 자기 친족들까지 죽이지 않았을까 봅니다. 왕권을 다지기 위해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을 희생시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5절에 보면 예후가 그곳을 떠나가다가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을 만났습니다. 여호나답이 손을 내밀자 예후가 그를 이끌어 자기 병거에 올라오게 하였습니다.
레갑 사람들은 본래부터 이스라엘 유목생활 방식을 고집하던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예레미야 35장 2절에도 나옵니다. 예후는 레합 사람들의 지도자인 여호나답, 요나답이 자기와 동맹할 수 있다고 보고 영향력이 큰 여호나답을 자기 편으로 끌어들입니다. 여기서 여호나답은 예후가 바알을 섬기는 자들과 관계를 끊을 때 증인이 되었습니다. 23절에 그 내용이 나옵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예후가 우상숭배로 몰락한 북이스라엘의 아합의 가문을 심판한 것은 정말 잘한 것이라고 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악을 심판하십니다. 죄를 그냥 넘어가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 5장 22절에서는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합니다. 내 삶에서 죄는 완전히 제거해야 합니다. 내 삶에서 아직까지 죄를 고백하지 않고 있다면 하나님께 내려놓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를 받아들이고 함께 죄를 고백함으로 정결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예후가 그랬듯이 자기를 정당화하기 위해 필요 이상의 사람을 죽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여호와를 향한 자기의 열심, 열정을 자신을 합리화하여 포장하는 모습은 잘못된 것이라고 봅니다. 혹시 나의 삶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하여 나의 욕심이나 나의 꿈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을 도구로 사용하지는 않으십니까? 하나님의 영광보다 내 영광에 앞서서 살아가지는 않으신지요? 처음 예수님 믿을 때 가졌던 그 순수한 열정이 지금도 계속 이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철저하게 말씀 속에서 내 욕심을 내려놓고 바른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내가 잘못된 길로 가고 있다는 것을 쉽게 알아차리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제대로 살고 있는지 알려면 내 삶을 하나님 말씀 위에 노출시켜야 합니다. 오늘도 처음 예수님 만났던 그 첫사랑과 그 열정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